안녕하세요. 꾸니티비의 꾸니입니다. 어, 저는 제약회사에서 칠 년 정도 근무했던 직장인인데요. 어, 이 채널에서는 회사에 대해서 또 그리고 제약회사에 대해서 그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저는 좀 제일 어렵다는 저희 보통 아는 삼 대 영업 있잖아요. 자동차 영업이랑 그 다음에 보험 영업이랑 그 다음에 제약 영업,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좀 제일 어렵다는 제약 영업에서 사 년을 근무를 했고요. 그리고 제약 마케팅에서 삼 년 정도 근무를 했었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칠 년 정도 근무를 하면서 외근도 정말 많이 했고 내근도 정말 많이 했고 회사도 정말 많이 겪어봤고 사람도 많이 겪어봤습니다. 또 어떻게 또 거기에 입사를 하게 되었고 또 들어가서 어떤 일을 했고 또 직무를 영업에서 마케팅으로 옮기면서 이 자리까지 왔는지 좀 앞으로 차근차근 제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나 저에게 연락하고 싶으시거나 혹시나 뭐 제안하고 싶으신 게 있으시다면 고정 댓글 링크를 확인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